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 국가 top five. 이 나라 인터넷 속도 미쳤다. 사케이 영화가 삼 초 만에. 인터넷 느려서 빡치는 당신. 여기선 영화 다운이 몇 초래. 광속 인터넷 국가들 공개. 오 위 미국 평균 이백 엠비피에스. 실리콘밸리 본토. 그래도 한국보단 느려. 사 위 스위스 평균 이백이십구 엠비피에스. 알프스 산맥 뚫는 광속 인터넷. 은행만 빠른 게 아니었네. 삼 위 싱가포르 평균 이백육십이 엠비피에스. 작은 나라 큰 속도. 도시국가는 역시 다르다. 이 위 홍콩 평균 이백칠십사 엠비피에스. 금융의 중심답게 빠름 빠름. 돈거래도 빠르고 인터넷도 빠르고. 일 위 대한민국 평균 삼백칠 엠비피에스. 압도적 일 위. K인터넷의 위엄. 사케이 영화 삼 초 다운. 이게 나라다. 역시 아이티 강국. 자부심 뿜뿜. 한국 인터넷 속도 세계 일 위. 해외 나가면 인터넷 못 참겠더라. 이 채널 보면 구독 좋아요 못 참겠더라. 크하하.